역대기하 십 장. 르호보암이 세켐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으려고 세켐으로 왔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솔로몬 왕의 면전에서 도망하여 이집트에 있었는데 이 소식을 듣고 이집트에서 돌아오자 사람들이 보내어 그를 부르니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이 르호보암에게 와서 고하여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멍에를 고통스럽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이제 왕께서는 왕의 아버지의 고통스러운 노역과 그가 우리에게 지운 무거운 멍에를 다소 가볍게 하소서. 그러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하자. 그가 그들에게 말하기를 삼 일 후에 내게 다시 오라 하니 백성이 떠나니라. 르호보암 왕이 아직, 에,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이 아직 살아있는 동안, 살아있을 동안 그의 앞에 서 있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어떤 조언을 내게 주어 이 백성에게 답변하게 하겠느냐 하니 그들이 왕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만일 왕께서 이 백성에게 친절하시고 그들을 기쁘게 하시며 그들에게 선한 말을 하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더라. 그러나 그는 노인들이 자기에게 준 조언을 버리고 그와 함께 자랐고 그의 앞에 선 청년들과 의논하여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어떤 조언을 주어 우리로 이 백성에게 답변하게 하겠느냐? 그들이 내게 고하여 말하기를 왕의 부친께서 우리에게 지으신 멍에를 다소 가볍게 하소서 하였느니라 하니 그와 함께 자라난 청년들이 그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왕의 부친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셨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그것을 다소 가볍게 하소서라고 왕께 고하여 말한 백성에게 왕께서는 이같이 대답하소서. 왕께서는 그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손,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리라. 내 아버지께서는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지우셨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에 더 많이 지우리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벌하셨으나 나는 전갈로 너희를 징벌하리라 하소서 하니라. 그리하여 왕이 삼 일 만에 다시 내게로 오라고 말했던 대로 여로보암과 온 백성이 제삼 일에 르호보암에게 오자 왕이 그들에게 거칠게 대답하였으니 르호보암 왕이 노인들의 조언을 버리고 청년들의 조언을 따라 그들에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더, 에, 나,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셨으나 나는 거기에 더하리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벌하셨으나 나는 전갈로 너희를 징벌하리라 하였더라. 이처럼 왕이 백성에게 경청하지 아니하였으니 그 원인은 하나님께로부터 비롯된 것이라. 이는 주께서 실로인 아히야의 손을 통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그 말씀을 이행하려 하심이더라. 그러자 온 이스라엘은 왕이 자기들에게 경청하려 하지 않음을 보자 백성들이 왕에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우리가 다윗 안에 무슨 분깃을 가지랴? 우리가 이새의 아들 안에서 가질 유업이 없도다. 오 이스라엘아, 각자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아, 이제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더라. 그리하여 온 백성이 자기들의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의 성읍들에 거하는 이스라엘 자손은 르호보암이 치려 하였더라.
그 후 르호보암 왕이 르호보암 왕이 조공을 감독하는 하도람을 보내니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돌로 쳐 죽이니라. 르호보암 왕은 급히 그의 병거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그리하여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에 반역하여 오늘에 이르니라.